시작. 위기는 기회.
위기는 기회다.
네, 위기는 기회예요. 언제나 위기가 있을 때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평온하고 이럴 땐 별로 기회가 없어. 그냥 돌아가는 거야. 우리가 보통 루틴이라고 그러죠? 아침에 일어나서 밤에 자고 뭐 똑같은 거 반복이야. 위기가 일어날 때 기회라는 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자, 보니까 Trusting God through life's crisis 그렇게 돼 있어요. 인생의 고난, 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이렇게 말씀이 영어로 돼 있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위기를 기회로, 위기는 기회 그랬어요. 자, 그래서 요 한번 읽어볼까요? 굉장히 유명한 선교사님이세요. 읽어볼게요. 이름 말해봅시다. 시작. 윌리엄 캐리. 네, 천칠백육십일 년부터 천팔백삼십사 년 영국 선교사님이세요. 그때가 영, 영국이 세계 거의 최강국이에요. 그 엘리자베스 여왕 이후로 점점 이제 대항, 대항해 시대 뭐 이래갖고 대항을 다 지배하죠. 식민지가 굉장히 많았는데 그 중에 인도가 영국의 식민지였어요. 그런데 이 윌리엄 캐리 선교사님이 이제 인도에 가셔가지고 그 이천 개가 넘는 그런 언어들이 다 틀려. 지금 저 나라 인구가 거의 십억에 되지 않을까 싶은데 몇 억인지 정확히 모르겠네요. 근데 인종이 다양해가지고요, 언어가 또 다 틀려. 근데 그 중에 몇 개 뭐 산스크리트어니 힌두어니 뭐니 이런 거를 번역, 성경을 번역을 하고 뭘 하고 뭘 하고 엄청난 업적을 해, 하, 쌓으셨어요. 수십 년 동안. 그래서 인쇄소에서 이제 인쇄를 해내는 거 아니야. 어느 날 불이 나버렸네? 몽땅 타버렸어요. 그 자료와 그 피땀 흘린 자료와 모든 것들이 다 타버린 거야. 그러니까 그 장면을 본, 그 광경을 본 인도 사람들은 아, 윌리엄 캐리와 같이 동역하는 선교사들 이제 포기하고 영국으로 가겠구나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근데 윌리엄 캐리 선교사님은 인도로 간 이후로 단 한 번도 고국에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이분이 세계 최초의 선교사님이세요. 놀랍죠? 그냥 인도에 뼈를 묻은 거예요. 그러면서 아니다, 우린 다시 할 수 있다 이랬어요. 근데 그 소식이 영국에 전해지면서 너무 그 사실에 감동을 해가지고 수백 명의 선교, 저 청년들이 막 오고 그러면서 그 일을 막 도와서 더 오히려 더 좋은 일이 된 거예요. 더 많은 업적들을 이루게 된 거예요. 그 헌금이 막 쏟아져 들어왔어요. 그래서 오죽하면 윌리엄 캐리 선교사님이 이제 더 이상 헌금하지 마세요. 어떻게 쓸, 쓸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편지를 보낼 정도로 그런 일을 이룬 거예요. 위기가 바로 윌리엄 캐리 선교사님의 사역에는 기회가 됐던 거예요. 자, 지금이 어떤 시대입니까? 자, 이런 시대예요. 아, 아니. 네.
네. <laughs> 어, 사모님이 기억이 어, 지금 무슨 시대야? 코로나 시대예요. 코로나 시대예요. 여기 그림 보니까 이거 윤영 집사님 해주셨는데 사람 사회적 거리두기 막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언택트 시대가 된 거예요. 나는 언택트라는 말이 원래 있는 줄 알았어. 그런데 <laughs> 이번에 사모님이 이렇게 설교 준비를 하면서 굉장히 많이 유식해지더라고요. 언택트를 혹시 발음이 내가 정확하게 하나? 보면서 언택트, 언택트를 찾으니까 언택트가 없어. intact가 나와. 뭐 순전한 뭐, 뭐, 뭐 오염되지 않은 뭐 이런 단어가 나와. 어, 이상하네? 그리고 밑에 찾아봤더니 신조어예요. 신조어. intact나 이런 contact의 tact하고 un, 아니다. 그런 뜻을 해서 언택트가 무려 신조어야. 코로나 때문에 생긴 비접촉. 여러분은 새로운 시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언어가 코로나 때문에 새롭게 탄생했어. 그런 정도로 경험해보지 못한 이 사-, 위기가 전 세계를 휩쓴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불안해. 이제 지금 천 명을 오늘 넘었고 이제 뭐 기하급수적으로 아마 널, 늘 거예요. 예. 그런 이 자영업자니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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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 어려운 시대가 됐습니다. 그때 우리는 이 성경 구절을 기억하는 거예요. 다 볼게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어, 엄마 아빠들이 다 걱정 근심이 많죠? 자, 같이 우리 읽으면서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랬어요. 걱정할 필요 없어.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걱정할 필요 없어. 하나님 아버지, 여기서 딱 나오잖아요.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아버지가 이미 다 너에게 필요한 것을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 놀라운 말씀이에요. 이 말씀 때문에 우리는 이 코로나 시대를 이겨낼 수 있습니다. 아멘. 자, 그래가지고 이 이제 모든 게 다 바뀌는 거예요. 수업도 바뀌고, 이 초등학교 일 학년 나란히 앉아있는 요 세 명, 학교도 몇 번 가보지도 못하고 도대체 이게 무엇인가, 스쿨은 무엇인가, 저는 학교를 다닌다는 건 뭘까, 이게 모르게, 모르잖아요. 친구를 사귄다는 건 뭘까, 뭐 이런 모든 게 정말 황당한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면 선교는 어떻게 될까? 그것도 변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자, 볼게요. 텅텅텅 떨어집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선교사역. 선교사역은요, 원래 찾아가는 서비스예요. 한국에 있던 선교사님이 자, 뭐 이집트나 이런 데로 찾아가. 이집트 사람들을 찾아가. 그래서 서비스를 하는 거야. 뭔 서비스를 하냐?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바로 당신을 위해서 죽었어요. 당신의 죄를 위해서 죽었어요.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이런 거예요. 선교는 그 저기 찾아가는 거거든요. 근데 언택트 시대가 됐어. 접촉하면 안 돼. 완전히 선교사님들이 멘붕에 빠지는 그런 상태예요. 자기가 살던 지역을 떠나서 정말 기도하고 사역지를 선택해서 그 나라 언어를 배우고 간신히 이렇게 하려고 그랬더니 이제 접촉하면 안 된대. 이런, 이런 시대가 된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 파송한 선교사님 누구시죠? 네, 네, 송창한 선교사님. 아, 이거 녹음되면 안 되나? 하여튼 송다니엘 문샘물 선교사님이세요. 근데 그분들이 터키에 계시거든요. 근데 터키는 어떻게 됐냐? 어떻게 돼 있는 나라냐? 이슬람, 이슬람 국가인데요. 이슬람 국가 특징이 있어요. 국기를 한번 볼게요. 아, 서, 터키를 볼게요. 지도를 보면 여기 지중해 있고요. 그리스 있고요. 여기 터키 있어요. 되게 커요, 나라가. 어마어마하게 커요. 그리고 거의 구천만의 인구를 갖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앙카라가 수도고 이스탄불이 그 옛날 오스만 터키의 수도였고 굉장히 발달된 곳이죠. 거기 여기 이즈미르 있죠. 이즈미르에 이제 거기서 사역을 하시는데 여기가 이번에 지진이 났죠. 근데 그 주위에 보면 시리아, 이라크, 이란, 여기 보면 쪼잔한 나라들 되게 많아요. 뭐 아제르바이잔 무슨 마지 뭐 저저저저 다 이슬람인 국가입니다. 이게 다 이슬람 국가예요. 그 이슬람이라는 구, 그 지역에 가서 알라를 믿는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어려운 일을 하는 거예요. 이, 이들은요, 자기의 정체성을 국기에서도 보여줘요. 볼게요. 말레이시아의 국기, 이슬람입니다. 그래서 저 초생달 별. 여러분 저기 저 파리 크루아상, 그 무슨 이름이에요? 파리 크루아상? 응? 뭐 이름이냐고? 예, 빵집 이름이죠. 그게 크루아상. 그게 빵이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죠? 초생달 모양이에요. 그게 이렇게 크루아상. 그래서 요 모양을 본따서 만들었다, 그런 말이 있어요. 얘네들이 이, 이 이슬람, 이게 원래는 오스만 터키에서 사용하던 건데 초승달과 별, 이들이 이슬람의 상징이 됐어요, 지금은. 그리고 그 다음 아제르바이잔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긴 게 국기가 열 개가 넘어. 어, 이렇게 많아요. 나는 이슬람이다. 우리나라는 이슬람이다. 이거를 국기에서부터 걔네는 표명하고 나서는 무서운 아이들이에요. 자, 터키 볼게요. 터키 국기. 이래요. 빨간 바탕에 흰 초승달. 이거는 사실은 그름달이죠, 모양이. 이렇게 된다, 벌딱. 우리는 이슬람이야. 건드리지 마. 이거예요. 그런 국가에 지금 예수님을 전하러 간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많은 성, 독일 선교사가 완전히 난자당해, 칼로 난자를 당해서 돌아가신, 순교한 게 몇 년 전이고, 우리나라 선교사님도 이 년 전에 칼에 맞아서 돌아가셨어요. 그런 정도로 어른들에게는 선교, 아니 전도를 할 수는 있지만 그들이 듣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슬람으로 무장돼 있으니까. 국기에 저렇게 돼 있는데 어렸을 때부터 알라가 유일신이다, 알라다, 뭐 저 마호멧이 어떻다 이걸로 됐던 나라기 때문에 세계관이 그래서 안 믿어요. 그런데 더 황당한 거는 십팔 세 이하의 어린이들에게는, 청소년들에게는 복음을 전하는 게 불법이야. 가지도 못해, 말도 못 꺼내. 그, 그 저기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나이에 복음을 들을 수 없게 법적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나라에서 지금 애쓰면서 몸부림을 치면서 난민 사역을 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이 선교, 이 언택트 시대가 되면서 선교사들이 모여서 계속 회의하고 뭐 줌으로 화상 회의하고 막 이러, 이러면서 이게 뭘로 바뀌고 있냐면 소셜 미디어를 사용해서 복음을 전파하자. 그걸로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보통 아는 거 있죠. 유튜브 뭐 이런 식이야. 뭐 인스타그램 뭐 그 외에 많죠. 이런 걸 통해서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탁월한 송다니엘 <laughs> 선교사님이 그거 전공이야. 원래 카이스트에서 컴퓨터 공학과를 학사와 석사를 나오신 분이야. 드디어 전공을 해서 물 만난 고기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부터 그거를 그걸 통해서 이제 그 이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전도를 하려고 그러는데, 유튜브 아니 휴대폰 가진 인구가 세계 인구의 얼마 정도 될 것 같아? 맞히면 문상 준다. 예? 뭐라고요? 잘 안 들려요. 네? 네, 맞췄습니다. 오십 퍼센트예요. 휴대폰 가진 인구가 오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옛날에 그 저기 그 강우주 선생님이랑 같이 요르단 갔을 때 차, 내가 차 안에 앉아 있는데 막 그 청소년 애들이 와가지고 뭐 내가 휴대폰을 이렇게 들고 있으니까 뭐 너 who are you? 뭐, 뭐 where are you from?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막 그래갖고 어, I'm Korean 그랬더니 North Korean? No! I'm, I'm from South Korea 그랬어. 그리고서는 삼성 노트를 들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만져보면 안 되겠냐고. 그래서 만지고 쓰다듬으면서 자기가 이것을 갖는 게 꿈이라고 삼성 이걸 갖는 게 꿈이라고 그러면서 그냥 네, 코리아는 잘 모르는데 삼성은 너무 잘 알더라고. 그런, 그렇게 이 청소년들이 무슨 일이 있어도 휴대폰은 가져야 돼. 세계의 청소년들이 더 그래, 다 그래. 뭐 저기 그 아프리카 같은 데는 뭐 너무 가난하니까 그렇겠지만 사모님이 쿠바를 갔, 쿠바를 갔는데요. 쿠바를 갔을 때 와이파이가 되는 지역이 거의 없다? 정말 가난해. 근데 사람들이 바글바글바글 모여있는 데가 있어요. 거기가 와이파이가 되는 데야. 그러면 호텔도 안 돼. 호텔도. 믿어, 믿을 수가 없는데 호텔도 안 돼. 근데 거기 가가지고 휴대폰을 하는 거야. 그 와이파이 되는 그 반경 뭐 몇백 미터 뭐 어디. 그러니까 그 하바나 시도에 되는 데가 몇 군데 없어. 어머나, 빨리 끝내야겠죠. 하여튼 좌우간. <laughs> 그래서 이 휴대폰을 통해서 청소년들이나 어린아이들에게 전혀 방해 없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오히려 큰 기회가 됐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바로 위기가 기회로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터키어로 이제 윙잉 찬양을 부를 거거든요. 자, 볼게요. 윙잉 찬양을 뭘로 부른다고? 터키어로. 이런 출세했네. 아우, 이제, 이제 드디어 이 개국을 해. 한국어하고 터키어 하게 생겼어요, 여러분들.
터키어 불렀는데
그거를 뭐라고요?
터키어 불렀는데 너무 어려운데요?
너무 어렵지. 나는 정말 읽을 수도 없더라고. 발음도 안 돼. 어, 근데 어떻든 터키어로 여러분이 윙잉 찬양을 한다는 건 뭐냐면요, 선교 사역에 동참하는 거예요. 그거는 바로 선교사예요. 자, 우리 같이 외쳐볼게요. 나는 선교사다. 나는 선교사다. 선교사인 거야. 어, 부끄러워서 어떻게 내가 선교사. 아니에요. 그 일이 바로 선교 사역입니다. 그래서 말하기 어렵고 힘들어도, 그리고 이런 코로나의 중대한 사태 속에서 우리가 그 위생 그거를 다 지키면서 어떻든 이 영상을 반드시 만들어야 돼요. 예, 그래서 자, 보겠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해요. 우리는 언제나 인생 가운데 위기를 만납니다. 코로나는 전 세계적이지만 개인적으로도 위기를 너무 많이 만나요. 그거를 우리는 기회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그게 바로 예수 믿는 사람의 능력이에요. 위기를 한번 크게 외쳐봅시다. 위기를 기회로. 위기를 기회로. 우리에겐요, 위기가 바로 기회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 딱 보면 crisis, 위기예요. 저쪽은 opportunity예요. 기회예요. 바로 같은 선상에 있는 거예요. 바로 그 순간, 위기의 순간에 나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겁니다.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성경은 그것을 우리의 믿음을 뒷받침하고 있어요. 볼게요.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 말씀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랬어요. 넉넉히 이깁니다. 아멘. 우리 선생님들도 사모님도 물론 여러분들 다 넉넉히 이깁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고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아멘. 일어나겠어요.